연예인 유세단 어, 부단장을 역임하고 있는 엠비씨 개그맨 신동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는데 역시 제가 여기 오길 잘했습니다. 가슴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지난 대선 때부터 너무 열심히 유세를 하다 보니까 저한테 어, 동네에서 이름이 웃겨요. 김어중이 떠중이라는 형님이 있습니다. 그분이 저한테 정보를 줬습니다. 조심해라. 너가 위협을 받았다. 저격할 수가 있다 해서 오늘 제가 방탄조끼를 입고 왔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안 입고 왔네. 아이고, 집에 놔두고 왔네. 제발 총으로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잘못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아니, 우리 김문수 후보님 어디 다닐 때 당당하신 거 아시죠? 왜냐? 지금까지 청렴 결백하게 사셨기 때문에 당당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설난영 여사님 얼마나 청렴 결백하십니까? 맞죠? 아니, 우리 국민에 있는 김용태 의원이 이렇게 얘기했더라고요. 김혜경이랑 우리 설난영 여사랑 토론 한번 하자. 이거 어떻습니까? 이거 토론할 때 한 명은 넣자고요. 이준석. 삼자 토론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사람이 비겁하고 무슨 방탄유리에 숨어있고 죄가 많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대통령 누굽니까? 제가 여러분들 삼행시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김문수 후보 삼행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운을 띄워주시면 같이 삼행시를 아주 유쾌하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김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시작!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하는 이재명. 문재인이 망쳐놓은 대한민국보다 열 배, 백 배는 더 위험한 인물, 대한민국을 망쳐놓은 이재명입니다. 수호신이 필요한데 그게 누굽니까? 그게 누굽니까? 그게 누굽니까? 여러분들, 많은 연예인들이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방탄조끼를 입지 않은 당당한 정정당당 김문수를 세 번 외치겠습니다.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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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저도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기 때문에 방탄조끼를 입지 않겠습니다.
김문수!
감사합니다. 이상 엠비씨 개그맨 신동수였습니다.
네, 연예인 신동수 부단장님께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